네, 안녕하세요. 강소연티비입니다. 저희 오늘은 꼭 찍어야 된다고 하는 우리 소진이의 간곡한 부탁으로 어, 주먹 피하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우와!
오늘 알려드릴 건 일반인이 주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배워볼게요. 어디 가서 맞을 일은 없겠지만 알아두면 좋잖아요.
그래요?
<laughs>
소진 씨가 실제 챔피언 뭐 그런 이력 같은 게.
아니, 시합만 들어가면 주먹을 안 피해. 아니, 인파이터야. 아, 몇 대 맞고 더 때리면 된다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네가 무슨 주먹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제... 그 저는 원래 안 아프게 맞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그럼 소연님은 평소에 많이 맞아보셨나요?
평소에 저는, 저는 사실 맞고 자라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
소진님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주먹을 피해볼게요. 어떻게 피하는 거야?
어떻게 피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먹을 피한다고 생각하면 첫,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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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는 거야.
오, 뭐 그렇게 피해요? 어, 근데 굉장히 비슷하게 구사를 하셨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중심이 서 있잖아요. 그럼 안 맞으려면 상대방 좌우로 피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중심을 낮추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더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안 맞으려면 붙거나 떨어져야 돼요. 아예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거리예요. 거리를 지키면서 상대방 오른쪽, 왼쪽으로 피하는 건데 이걸 먼저 해볼 겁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어, 어, 너가 보여줘야 돼.
그쵸? 한번 해볼까요?
나 이거 진짜 맞으면 어떡해?
맞으면 이제 신고해야지.
아, <laughs> 진짜.
<laughs> 또 하나 방법이 있어요. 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났는데 패딩이라고 하죠. 상대방 주먹이 오면 앞손을 이용해 주는 거예요. 손을 탕, 슬립 이런 식으로 툭툭 걸림돌이 되게 만들어줘서 내 얼굴에 맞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복싱에서 중요한 건 아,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안 맞을 수 없어요. 안 아프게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여기 박스만 맞는 거예요. 이런 데만 이렇게 스치듯이 <laughs> 맞는다고 이렇게 맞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laughs> 진짜 머리가 나. 보셨죠? 저는 안 아파요. 저는 안 아파요. 제 두개골이 더 강해요.
나 지금 진짜 부러진 것 같아.
아파요? 그러니까 전 괜찮거든요.
아.
아, 우선 글러브를 한번 껴볼게요. 손 아프시다고 하니까 그래도 알았어.
자신감 생겼어, 나 이제.
잠깐만, 나는 마스크 몰랐어. 내가 지금 술이 취했어. 내가 잽을 뻗는 거야. 언니 어떻게 피할 거야? 여기서 지금 제일 안 좋은 걸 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팍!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링 백, 링 백도 있는데 이건 대부분 한국인들 사이즈에서 잘 나오지 않는 그 유연, <laughs> 유연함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유연함은 정말 한국인들은 찾을 수가 없어요.
저 만화에서 봤어요.
그쵸?
네 가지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지금 오른쪽 왼쪽으로 slip, slip, slip. Ducking이라고 하는 이 기술이랑 상대방 주먹이 들어오면 스텝으로. 아까처럼 이게 아니라 스텝으로 쳐요. 그렇죠. 제가 잽을 칠게요. 붐. 오, 그렇죠. 이, 이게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아까 손 툭툭 무너뜨리는 패딩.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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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거 제가 주먹이 날라왔을 때 계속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체력이 안 돼서 디펜스도 배울 거예요. 손 올리고 얼굴이랑 body 둘 다 보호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자놀이 이쪽. 그리고 전거근이라는 이 갈비뼈에도 가까이. 근데 이거를 얘만 내리게 되면 중심이 무너지기 때문에 약간 round shoulder에 호흡을 훅 빼보세요. 이게 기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디를 치거나 아! <laughs> 붙이면서 이렇게 올려주셔야 버틸 수 있지. 팔만 봐봐요. 팔만 들어봐요. 아, 팔, 팔, 다시 팔만. 이렇게 되면 내 팔을 내가 맞아요. 그래서 몸을 붙여서 이렇게 쓸, 쓸려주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laughs> 쓸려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 무섭다고 몸을 이렇게 하지 말랬잖아요. 배에 힘을 꽉 이렇게 말아.
때려볼게요.
<laughs> 뼈. 제가 지금 언니기 때문에 사실 마음을 담, 담지 못하니까 제가 준비한 또 디자인 카드를 올려보내겠습니다. 피디님이 한번. 음.
일단 시계 좀 크겠습니다.
<laughs>
피디님, 우리 그런 사이 좋았잖아요. 원래 네.
준비, go!
어.
오, 좋아. 어, 오른쪽 왼쪽 흔들어요. 오른쪽 왼쪽.
어, 안녕하세요.
아, 그렇지. 일반인들 쓸 수 있는 이 방법 페이크. 오, 나이스. 자, 피하셔야 돼요. 오, 그렇지. 일반인들 이런다고. 오예!
어, 씨, 진짜 때렸어.
이게 더 크겠다.
오, 와, 진짜 무게중심을 잘 실는다. 발이랑 같이?
아우.
방금 맞았다.
맞았다.
<laughs> 맞았으면 이거 넉다운 했다 이거 맞았으면.
지금 약간 맞았다. 지금 손 흔들렸다 지금.
아니 주먹이 진짜 여기까지 왔어요.
그치, 그치. 멈췄다. 아유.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여동생하고 맨날 이러고 놀아가지고 아기 때는 엉덩이 때리기 운동을 했었거든요.
와, 그때 진짜 엉덩이 수도 없이 맞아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한번 놀아봤는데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저희 나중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